주연아, 서킷 가자.
주행 거 한 장 남았다고.
빨리 복사해.
<laughs> 오.
제 헬멧. 그리고 요거는 제 장갑. 서킷 갈라고 챙겨왔어요.
아이씨, 너무 비싼 거야.
그리고 요거 필수품 공기압 측정기. 장갑 이쁘게 생겼죠? 장갑 이쁘지 않냐 이거 솔직히. 너 반대로 낀 거야? 아, 맞네.
어우, 야, 이거 좋네?
짱짱하고 좋아.
고마워. 뭐야? 근데 뭐가
내 거야. 주유를 하고 인제 서킷으로 갈 거예요. 뿅.
안 써봐가지고 여기다 내려. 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
주유 손잡이를 들어 연료 주입구에
Hi.
주유 중입니다.
<laughs> 한 톨도 남기지 않겠다라는 의지.
영수증을 확인해 주세요.
그러면 주유도 했고 저희는 이제 인제로 가보겠습니다.
출발.
출발.
마, 남자는 노내비다. 내비 같은 거 필요 없어.
선생님 왜 이러세요?
이렇게 거지.
아, 길 안다면서요.
네. 아, 죄송합니다.
길 안다면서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
길 안다면서요.
아니, 내 여자 말과 내비 말은 잘 듣자. 내가 아니, 반포대교로 여기 돌아가면 돼.
아, 참.
가면 돼요.
네.
인제스피디움에 도착했는데요. 눈 온다? 쉽지 않겠군.
3월인데.
방으로. 짠. 빰빰 빰빰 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
수연의 냄새.
어? 내가 생각했던 그 큰 침대가 아니네.
온돌방에서 자자겠어. 새끼야. 이게 뭐야?
사람인가? 가자, 서킷으로. 오늘은 차도 아직 많이 없고 좋네요.
나 차가 예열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딱 밟고 이렇게 돌아가지고 뒤로 빠졌어.
<laughs> 주차했네.
그 데저트
데저트 이글?
어.
이글 아베오 부순 딱 그 위치에서.
아, 거기서?
<laughs> 응, 거기서 이렇게
시켄 입구?
거기 데저트 이글
빵
어,
코너잖아.
이렇게 빵 하잖아. 빵
맞아, 맞아.
데저트 이글
하고 나서 그대로 끼 이러면서 돌아가지고
그 전 코너가,
안 박았어?
브레이크 밟 빵 밟으면서
그 전 코너는 뭔지 알아?
아.
그 완전 그 전 코너? 또 있어, 하나.
아,
데저트 말고, 김랜던 좀이라고.
그 86 그 전손한 분.
86.
아.
그분이 김랜덤? 그분인데, 그분 존이래. <laughs> 바람 빼면 빨라져요?
느려져요, 느려져요.
<laughs> 이제 양일이 옆에 타서 훈수 좀 두려고 합니다. 아이고, 장비는 프로 선수잖아.
아이.
어떻게 된 거야? 막 핸들도 막 쭉쭉 빠지고 이거 봐. 핸들도 빠져. 어찌됐든 열심히 한번 베랩 갱신을 위해 무방귀한 자력 복귀 화이팅. <laughs> 헬멧이 귀엽네요.
선물 받았어.
들어가요?
응?
들어가요?
들어가서 대기하고 있어야죠.
천천히 좀 이렇게 차분하게 타는 걸 연습해보자고 같이. 뭐 나도 누굴 알려줄 만큼 대단한 실력은 아니지만,
그래도 이분 삼촌님이시잖아.
아, 그거는 차빨. 지금 공기압 세팅이 어떻게 돼 있는 거죠?
앞에 30, 뒤에 32. 그러고 나서 냉간 때 그렇게 잡고 아까 첫 주행 때 타고 나오니까 앞뒤 다 똑같이 36 정도로 맞춰지더라고. 고!
우리 표정을 잘 봐주시길.
<laughs>
먹방 먹방.
무빵.
이러면 안 돼.
그러면?
브레이크를 치면서 타각을 주면 안 돼.
아,
연속 물고 스로틀 떼. 밟아. 떼. 밟아. 이런 느낌이야. 이를 좀만 덜 깊게 들어가. 연속.
연속을 더 깊게?
덜 깊게.
아, 덜 깊게?
두 바퀴 더. 그리고 저기 핸들 타각 꺾으면서 연속 밟으면 안 돼.
어.
놔. 오, 야, 야. 오, 3단 놓고 들어가. 들어가면서 진보 라인처럼.
<laughs> 5단 넣었어. <laughs>
<laughs> 그렇지. 풀악셀. 되잖아.
어, 되는구나.
<laughs> 너무 핸들 타각이 너무 커, 너 지금.
그니까.
좀 자연스럽게 그냥 천천히 하려고 해봐. 너무 급해. 우리 레퓨지 했을 때처럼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.
음.
그렇지. 이렇게 타야 돼. 됐어, 놔도 돼. 그러니까 저기 코너가 트리를 치면서 힐 핸드 치면서 변속을 해버려.
어. 음.
1번 코너에서. 너가 나중에 내리니까 이게 로스야. 나이스. 좋아. 차분하게. Good. Nice.
차분하게. 나이스. 나이스. 랩 좋아. 3초.
오! 쿨링 쿨링. 예.
무방귀환했습니다.
나이스. 너무 힘들어. 나 지금 늙었어.
수고했어.
고생했다. 아.
되게 부드럽게 잘 차더라고.
뭐니?
무방귀환. 죽을라 그래.
어.
무슨 먼저 나? 제 차. 아, 저희 집이거든요.
아,
네.
높네. 아, 좋다. 가자.
스타일이네?
아, 저기 아스 튜닝카 있고, 아, 하여간 아스 타는 사람들 <laughs> 안돼 안돼 안돼.
어.
나 아직 안 팔렸어 이 차. <laughs> 야, 좋은. 타이어?